자, 반갑습니다. X입니다.
Hello.
오늘은 요 TL에다가 장비 세팅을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초보자분들도 세팅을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셔야 되는지 그런 걸 제가 좀 알려드리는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합니다. 게스트,
무슨 안녕하세요.
오늘 장비 세팅을 할 주인공, 이 데크의 주인공이에요. <laughs>
왜? 왜 하면 안 돼?
인사해. 이 데크 같은 경우는 이제 twin deck예요. Twin deck. Twin deck가 뭐냐? 트윈 데크는 말 그대로 노즈랑 테일이랑 길이가 같다는 거예요. 이제 그게 바로 트윈 데크라는 거고, groundtrick 하시는 분들이 보통 트윈 데크 요거를 제일 많이 찾으세요. 오늘 요렇게 양쪽 길이 똑같이 맞출 거예요. 이제 보통 여러분들도 처음 샵에 가가지고 이제 샵 사장님이 아니면 그 샵 스태프가 세팅해준 그거 그대로 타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실 거예요.
맞아.
맞나? 그래서 이제 나중에 본인이 이제 스탠스를 좀 바꾸거나 아니면은 야, 시즌 끝나면 장비 해체해야 돼 하고 장비를 해체를 해놨는데 다시 끼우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 이제 잣된 거야 그냥 아주 그냥. 자, 일단 저희 초보자분들한테 질문 하나 할게요. 제가 스탠스가 뭘까요?
난 모르지.
스탠스. 본인의 스탠스. 아니, 스탠스가 뭔지 설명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다리 벌리는 각도?
정답.
응.
쉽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제 스탠스, 야, 스탠스가 뭐야? 하면은 스탠스는 말 그대로 본인이 요 세팅 각, 보폭이랑 이제 바인딩 각도 그게 몇이냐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질문을 하면 야, 너 스탠스 몇이야? 글쎄. 처음에 본인 스탠스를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그냥 발을 이렇게 편안하게 벌려봐요. 편안하게 벌려서 그냥 이렇게 앉았을 때 제일 편한 보폭이 있을 거예요. 처음에 제가 그냥 이렇게 편하게 세팅을 하라는 거는 그냥 편하게 서서 맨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니까 그냥 이렇게 세팅을 해보라는 거고, 그 이후에 만약에 내가 타면서 아, 난 이거 좀 불편한 것 같아 하시면은 각도를 또 넓혀도 보고 보폭을 또 넓혀도 보고 줄여도 보고 그런 식으로 본인이 계속 꾸준하게 좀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바꿔주시면서 찾아나가는 게 좋아요. 뭐 남들이 어떻게 한다고 그렇게 똑같이 맞춰가실 필요가 없어요. 오케이?
응.
일단은 근데 여자친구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스탠스를 아예 잃어버렸으니까 오늘 완전 새로 이렇게 세팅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좀 바뀌었죠? 세팅을 같이 할 건데 요거 이름이 이제 디스크예요. 디스크. 디스크 들어봤지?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스크예요. 요 디스크 보시면은 요 동그란 거 중간에 보이죠? 요거 중간에 보이시죠?
요게 이제 기준점이에요. 기준점. 본인의 스탠스를 이제 각 계산을 하는 기준점. 요 디스크랑 디스크 사이의 길이를 재는 게 이제 스탠스예요. 각도 몇으로 해줄까?
각도를 난 모르지.
Oh my God.
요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제
야, 각도를 알면 초보가 아니지.
Who the hell?
데크 바인딩 여기 보시면은 뭐 바인딩마다 제품마다 다 다르긴 한데 이렇게 눈금 숫자가 있어요. 요거 눈금 숫자 보신 적 있죠?
아니.
본 적이 없어? 바닥을 뜯어본 적이 없구나, 이거를.
너가 뜯었잖아.
바인딩 이 바닥을 뜯으시면은, 자, 이렇게 뜯었어. 그럼 맨 처음에 어떻게 돼 있냐? 이렇게 디스크랑 이렇게 각도, 이렇게 눈금이 이렇게 있어요. 눈금이 있는데 디스크 보시면 이렇게 화살표가 하나씩 다 있을 거예요. 요걸로 이제 각도를 계산하는 거고, 이제 0도에서 한 눈금당 3도씩 3도씩 올라가요. 이거는 한 눈금씩 3도씩 올라가고, 일단 처음에 타시는 분들은 15도 이상은 올리지 않았으면 해요. 왜냐면은 15도 이상 되면 너무 많이 틀리기 때문에 발목이나 무릎에 무리가 좀 갈 수도 있고, 그리고 타는데도 엄청 불편하실 거예요. 다시 뭐라 그랬지?
또 해보고 싶은데.
6도 맞춰 먹어. 일단 기본 세팅은 끝났고, 이제 여자친구 같은 경우에는 스탠스가 몇이죠?
45.
45에 각도는 몇?
6도.
6도 마이너스 6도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뭐 마이너스 6도는 솔직히 뭐 의미 없고 그냥 덕 스탠스로 6도 6도다, 그렇게 쉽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혹시나 45로 맞췄는데 내가 좀 너무 좁은 느낌이 난다 그러시면은 각도를 조금 더 넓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에요. 일단 요것도 한번 가서 타보기는 타봐야 돼요.
응.
근데 일단 기본 세팅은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은. 간혹 가다가 이걸 전동 드릴로 이렇게 쏴서 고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안 돼?
안 좋아. 왜냐면은 전동 드릴로 쏘면은 요 디스크 볼트 부분 있죠. 너무 세게 쪼개 되면은 볼트 부분 그대로 이렇게 튀어나오는 경우가 생겨요, 데크에. 그럼 데크가 망가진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좀 번거롭더라도 그냥 손으로 적당히 쪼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너무 세게 쪼으면 안 좋아, 이게. 자, 붓아웃이 뭐냐면은 지금 데크랑 바인딩이랑 결합을 했을 때 요 힐 부분, 뒤꿈치 부분이랑 요 앞꿈치 부분 데크의 정중앙에 같이 와야 돼 있어요. 정중앙에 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 힐 부분, 뒷부분이 뒤로 더 빠지는 경우가 생겨요. 바인딩 결합을 했을 때. 그게 왜 그러냐면은 타시다 보면 뒤로 밀리는 경우도 있고, 처음 세팅할 때 뭐 이렇게 잘못돼서 뒤로 밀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본인 발 사이즈가 크거나 작거나 해가지고 말 그대로 대칭이 안 맞다는 거죠. 대칭이 안 맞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힘들지.
만약에 이제 힐 부분, 이 뒤꿈치 쪽으로 너무 빠져 있으면은 toe edge를 박을 때 엣지가 안 박히는 경우가 생겨요. 이제 heel turn은 좀 잘 되는데 toe turn이 엄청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암만 연습해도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럴 때는 boot out을 한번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바인딩 세팅 하는 거 같이 저희 2년차 초보자 친구랑 맞춰봤어요. 이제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나면은 바인딩 세팅 혼자 할 수 있겠지?
응.
넌 이 영상 보면 혼자 할 수 있겠어?
아니, 그건 아니지.
이제 이번 시즌 겨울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다들 준비 잘 하셔가지고 올겨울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용평 개장방에서 보시는 걸로 하시고 저희는 이제 그만 가보겠습니다. 바인딩 결합 꼭 성공하시길. 안녕.
컷! 컷! 컷, 컷. 컷, 컷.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눌러.
눌렀잖아.
앉아.
앉았잖아.
자, 똑바로 서봐.
섰잖아.
앉아.
앉았잖아.
아니, 제자리 앉아.
제자리.
제자리 앉아.
제자리 앉았잖아.
그 다음 그 상태에서 한쪽 다리 눌러. 허벅지.
여기?
아, 니 편한 대로.
어, 어,
허벅지 눌러. 여기 힘 들어가? 허벅지 힘이 들어가?
어.
허벅지 힘 들어가지. 이 상태에서 이 허벅지를 쭉 펴내.
아, 그럼 여기다 힘 줘야 될 것 같아.
해봐. 제자리 앉아.
앉아.
스쿼트를 여기만 준다고 생각하고 여기 체중을 다 실어. 체중을 실는다는 거는 이제 여기 허벅지에 힘이 딱 들어가야 돼. 허벅지 힘 들어갔지? 이 상태에서 쭉 펴는 거야. 허벅지를 쭉 펴는 거야.
<laughs> 허벅지를 펴라며.
자, 그럼 스키장 가서 하시죠.
아, 허벅지 펴라며. 한 번만 해보고 싶단 말이야.
아니, 이거를 이렇게 됐잖아. 눌러.
어, 눌렀어.
더 눌러봐, 이렇게. 이쪽으로 쭉 와봐. 체중을 이동해봐.
쭉.
체중이 이렇게 쭉 이동되지.
응, 응.
왔지? 이거 이제 얘만 쭉 펴봐.
쭉.
이건 다시 일어나는 거고.
쭉 폈잖아.
얘만 펴라고. 얘는 펴지 말고.
폈지?
그러면 이렇게 쭉 올라와야 된다고, 이렇게.
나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있어. 그러면은 쭉.
그렇지, 그렇지.
아하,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해봐.
이게 쭉 있어. 앉았어. 이쪽으로 체중을 옮겨 최대한.
쭉 밀어. 쭉.
쭉.
그렇지.
왜? 나 좀
가능성이 있어.
가능성 있다고? <laughs> 아닌 것 같은데?
기대하세요, 여러분.
<laughs> 진짜 얘 이거 안 끊었었어?